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자, 오늘은요, 골반이 이런 식으로 좌우로 빠져나가 있는 분들한테 효과적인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의 위쪽 부분이나 아니면 허리의 가운데 지점의 바로 아래쪽 부분, 자, 미추 쪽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쪽 부분에 통증이 좀 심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떻게 스트레칭을 해줘서 어떻게 좀 이제 통증을 완화시키고 몸에 대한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동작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 있으면은 햄스트링의 좌우 불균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햄스트링 쪽 좌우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리고 허리는 굽히지 않고 허리는 그대로 쭉 편 채로 그대로 앞으로 숙여 주실 거예요. 무릎은 살짝만 굽혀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좌우로 이런 식으로 밀어 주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끔 좌우 수평 운동만 해주시면 돼요. 자, 팔은 아래로 내리시고 천천히, 자, 오른쪽으로 갔었을 때 오른쪽 햄스트링의 안쪽이 당기는 걸 느끼셔야 되고요. 자, 다시 반대쪽으로 갔었을 때도 안쪽에 햄스트링 안쪽이 당겨지는 걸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오른쪽으로 갔었을 때는 오른쪽 엉덩이 부분이 서서히 풀리고 시원한 느낌을 느끼셔야 되고요. 다시 왼쪽으로 갔었을 때도 왼쪽 엉덩이가 늘어나는 것을 천천히 느끼셔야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허리가 이런 식으로 풀리게 되면은 허리의 인대가 오히려 늘어나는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요. 허리에 대한 긴장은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좌우로 한번 10번씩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무릎 살짝 굽히신 상태에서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 피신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줄게요. 팔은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궈 주신 상태에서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일곱, 여덟, 아홉. 자, 몸 틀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열. 오케이, 됐습니다. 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시는 것보다 이 상태에서 무릎에다가 손을 얹어주신 상태에서 상체를 들고 하체 힘으로 일어나 주시면은 오히려 허리를 보호하시면서 일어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엉덩이랑 허벅지 뒷부분이 매우 시원해졌네요. 자, 그리고 이 다음에는 다리를 A자 형태로 넓게 벌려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넓게 벌려주시고요. 자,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그대로 옆으로 넘어가 주실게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밴딩을 해주시는데 넘어갈 때 몸이 앞으로 숙여지거나 뒤로 숙여지지 않게끔 그대로 수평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팔을 옆으로 넘겨주시고 팔도 쭉 펴지 않고 그냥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요. 팔을 무게추 삼아서 천천히 이 옆구리 쪽 옆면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호흡 내쉬면서요. 그리고 내려간 쪽 팔은 가랑이 사이로 뒤쪽 가랑이 사이로 보일 수 있게끔 손을 내려주시고요. 다시 호흡 내쉬면서요. 후, 다시 후, 그렇죠. 자, 골반 위쪽부터 겨드랑이까지 쭉 늘어나는 거를 천천히 느껴주셔야 됩니다. 후, 다시 셋, 다시 후. 자, 제 템포에 똑같이 맞춰서 가셔야 돼요. 후, 다섯, 후, 여섯, 다시 후, 일곱. 골반이 좌우로 밸런스가 높낮이가 안 맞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골반이 옆으로 삐져나가 있는 분들은 둘 중에 한쪽이 잘 안 되는 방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쪽 방향은 좀 더 천천히 안정적으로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후. 자, 마지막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주고, 그렇죠. 다시 제자리로 이런 식으로 돌아와 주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 있거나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 있는 분들은 둘 중에 한쪽 부위는 과도하게 수축이 되어 있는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A자로 만들어줘서 이 좌우에 대한 근육의 밸런스를 둘 다 이완을 시키면서 천천히 밸런스를 다시 맞춰주려고 스트레칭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동작이 끝났으면 중간에 잠깐 쉬시면서 다리를 다시 A자로 벌리신 상태에서 골반을 좌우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호흡을 내쉬면서요. 왼쪽으로 갔었을 때 호흡 한번, 가운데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오른쪽으로 갔을 때 호흡을 한번, 후, 다시 후. 자, 골반이 틀어져 있거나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틀어져 있거나 그리고 골반이 옆으로 삐져나가 있거나 그리고 골반이 좌우에 대한 밸런스가 안 맞으신 분들은 또 둘 중에 한 군데는 잘 넘어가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넘어가지 않는 쪽도 천천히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해주셔야 근육이 오히려 더 이완되는 데 도움이 되지, 빠르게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힘을 줘서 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하시고요. 자, 호흡 내쉬면서 후, 다시 후, 다시. 자, 상체는 그대로 가만히 있습니다. 상체가 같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요. 상체는 가운데 둔 상태에서 골반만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호흡 내쉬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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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 이 중간중간에 이 동작을 하시고 나서 허리가 약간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자, 일단 과도하게 수축되어 있는 분들은 동작을 천천히 따라한다고서 따라 했는데 동작의 속도가 빨라서 근육이 갑자기 또 이제 오히려 더 수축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중간중간에 이제 또 다시 스트레칭을 해주실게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자, 우리 맨날 허리 풀어주는 스트레칭 있죠? 팔을 한쪽을 잡아주시고 대각선 앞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겁니다. 팔을 앞쪽 방향으로 천천히 뻗어주세요. 자, 호흡 내쉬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자, 허리 펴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무릎에 손 대시고 또 천천히 일어나 주실게요. 자, 허리가 더 한결 더 편해졌죠? 자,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자, 마지막 동작은 마치 런지 자세를 하듯이 다리를 앞뒤로 넓게 뻗어 주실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팔을 넓게 벌려 주시고요. 자, 정면에서 한번 보죠. 자, 이 상태에서 런지 동작에서 팔을 넓게 좌우로 뻗어 주신 상태에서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팔을 나간 쪽 다리로 체중을 천천히 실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중심 잡기가 되게 힘드실 겁니다. 자, 호흡 내쉬면서 말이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요번에는 이제 대각선 45도 쪽 앞쪽 방향으로 팔을 뻗어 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앞으로 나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은 팔 라인을 따라서 옆구리를 따라서 골반까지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자, 나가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다시 반대로 가볼게요. 다리 바꿔서 이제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나가 있었으니까요. 왼쪽 팔을 오른쪽으로 넘겨줘야 되겠죠? 호흡 내쉬면서 말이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이쪽 굵은 부분이랑 옆구리가 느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45도 대각선 앞쪽 방향으로 나가 보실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했었던 동작과 지금 마지막에 했었던 동작을 어느 정도 한 10초에서 15초, 아니면 좀 더 길게 하고 싶다 하면 15초에서 20초 정도 해서 두 번 정도 이제 루틴으로 돌아가 주시면은 이 허리 쪽 주변 근육과 엉덩이 가운데 쪽 부위가 이제 통증이 많이 느끼는 거를 어느 정도 되게 많이 감쇄시키면서 여러분들의 그 주변 근육을 밸런스를 잡아줄 수가 있고요. 골반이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 있는 분들은 골반의 위치를 다시 가운데로 정렬시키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틈 날 때마다 이 운동을 해주시면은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